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또 찍는데, 조금 아까 찍었던 게 다 날라갔어요. 녹화가 안 되고 있었어요. <laughs> 아, <laughs> 어이가 없네요 지금. 아무튼 아까는 핸드폰처럼 생긴 카드 단말기였어요. 지금 다 분해해서 배터리밖에 안 남았네요. <laughs> 아, 참 열심히 떠들었는데 결국에는 다 날라갔습니다. 날라간 게 아니라 촬영이 안 되고 있었죠. 그리고 요거는 비디오 테이프 카메라 소니 건가 그럴 거예요. 아이고, 요 헤드 말하다가 요것도 뜯었어요 지금. 저번에 방송국용 장비 듣다가 여기 다 붙어 있던 것들인데 요게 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엄청 큰 거. 요거는 A급 알루미늄, 네, 그걸로 들어가는 거고, 요것도 같은 식인데 얘는 너무 작죠. 근데 요 안쪽에 이 큰 거에서 나온 것들이에요. 여기 금도금 요 핀들도 있고 FPCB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아무튼 설명을 다 해가면서 찍었는데 결국에는 <laughs> 안 되고 있었다는 거였죠. 저는 당연히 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참 열심히 떠들었네요. 아무튼 요거는 따로 모아둬야겠습니다. 이거는 오랜만에 영상을 찍었는데 <laughs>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영상을 열심히 찍었는데 이번에는 에이씨, 허무하네요 조금.
지금 찍고 있는 그 핸드폰 얘기도 하면서 이게 문제가 있어서 버린 것 같긴 해요. 근데 엄청 지금 깨끗하거든요, 핸드폰 자체가. 갤럭시 S21인가 그럴 거예요, 이게. 근데 처음에는 엄청 더러웠어요. 이번에 핸드폰을 한 15kg 정도 사오면서 같이 섞여 있던 건데, 발열이 조금 있더라고요. 이거 보니까 지금 문제가 있어서 버린 것 같긴 해요. 근데 외관은 닦아서 보니까 엄청 깨끗하더라고요. 그 보호 커버 벗기고 앞에 그 스티커도 딱 떼보니까 엄청 깨끗하더라고요. 닦아 놓으니까. 그래서 촬영용으로 쓰면 되겠다 해서 카메라 렌즈도 깨끗해요. 화면상으로 보여지는 거 보면은 전에 거랑 네, 좀 더 좋아요. 노트 9보다 <clears throat> 더 좋은 것들이 같이 섞여져 나왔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아이폰도 나오고 뭐 그랬는데, 보시면은 요거 뒤에 카메라는 멀쩡하거든요. 요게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핸드폰 요새 사보질 않아서. 근데 되게 좋아 보이지 않나요? 이거 좀 비싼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앞에가 깨졌어요. 이렇게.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삼성 대리점 가면은 보통 한 30만원 정도면 고쳐줄 거예요. 근데 이게 락이 걸려 있으면 락을 못 푼다는 단점이 있어요. 요거는 저도 예전에 쓰던 건데 이거 노트 몇인지 기억이 안 나네요. 이게 네, 아무튼 네, 5핀이에요. <laughs> 펜 구멍 있는 거 보니까 노트인데 언제 저도 예전에 썼던 것 같아요. 저는 삼성 노트만 계속 써왔거든요. 노트 8? 8 정도 돼 보이죠? 깨끗하잖아요. 이거는 뒷판도 깨끗하고 앞에도.
그리고 요것도 깨끗하죠? 노트 10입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건데 제 거는 여기가 뒤에가 다 깨졌어요. 앞에도 조금 여기 밑에 하단이 깨지고, 그래서 이번에 <clears throat> 수리센터 가서 요걸로 교체를 해달라고 하려고 합니다. 전원은 요거는 안 켜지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락이 안 걸려 있어요. 뒤에 카메라 멀쩡하죠. 근데 이거는 내부 패널까지 앞에 전면이 다 깨졌어요. 근데 뒷판은 깨끗합니다. 멀쩡해요. 앞뒤가 다 깨져 있으면은 이거를 고쳐서 쓸 생각을 안 할 텐데, 이거는 나중에 고쳐서 카메라 용도로, 촬영 용도로 쓰면 될 것 같아요. 깨끗하죠. 근데 앞에는 이렇게 깨져 있습니다. 깨져 갖고 이게 불이 들어왔던 것 같은데, 네, 0%라고 표시되어 있네요. 여기 전체가 위에만 살짝 보이고 희끗희끗 보이고 아래는 거의 깨져 있어요. 지금 다 화면 자체가. 그래서 요거는 앞에 액정만 갈면 될 것 같아요. 락도 안 걸려져 있고, 노트 10 이상부터는 락이 걸리면 풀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요거 펜도 있네요. 이것도 노트네요. 요것도 고쳐서 쓰면 될 것 같아요. 요거랑 비슷한 거 요렇게 두 대. 이게 더 비싸 보이네요. 그리고 요것도 있고, 이거는 뭐 상태가 좋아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배터리는 없네요. 다 앞에는 멀쩡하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요것도 중고로 아마 팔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LCD 창이 멀쩡하기 때문에 깨져 있으면 아마 판매가 힘들어요. 이런 거는. 뒤에가 깨져 있긴 한데 뒤에는 상관없고 앞에만 멀쩡하면 돼요. 이것도 앞에가 다 멀쩡하죠. 이런 거는 판매가 가능합니다. 따로. 이런 것도 다시 판매가 가능하고, 요거는 그냥 보호 스티커 붙여져 있는데 이런 것도 그냥 떼버리면 깨끗할 거예요. 봐요, 깨끗하죠? 이것도 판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엄청 깨끗하네요. 앞쪽 깨끗한 게 3대, 하나는 제가 제 거 핸드폰 갈아버릴 거, 그리고 이건 2개는 판매용, 그리고 요런 거는 고쳐서 만약에 수리비가 많이 나오면은 그냥 판매를 안 할 겁니다. 이거는 부품용으로 쓰실 분도 있을 거예요. 요거는 비쌀 거예요. 부품용으로 팔아도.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요거는 이게 더 비싸 보이네요. 갑자기 카메라가. <laughs> 아무튼 이거는 촬영용으로 만약에 고쳐진다면은 촬영용으로 고쳐서 한번 써볼 생각입니다. 락만 안 걸려 있으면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자양동이라는 데 거기서 사설업체가 있더라고요. 그쪽에 오늘 이거를 고치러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오랜만에 오토바이를 타고 애물단지죠. 제 거 티맥스 아이언맥스라고 하는데 15년식이에요. 오래됐죠. 이제 보내줄 때가 되긴 했는데 아직도 뭐 쌩쌩하게 잘 나가요. 나가기는. 얼마 전에 수리비가 한번 고치는데 이런 것들은 막 적게는 몇십만 원부터 100만 원대, 막 엔진 한번 고장나면 300만 원까지도 이렇게 하더라고요. 에휴, 조심조심 타야죠. 네. 오늘은 요 핸드폰들을 들고 가서 수리비와 락이 걸려 있는지 여부도 확인을 하고 쓸 수 있다면은 다음 영상부터는 아마 만약에 쓰게 된다면 요 둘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고쳐진다면은 아예 요걸로 둘 중에 하나로 핸드폰을 갈아탈 수도 있고요. 제 거는 지금 요거예요. 요거 노트 10.
이건 아니지만 지금 저쪽에 있는데 충전하고 있어요. 같은 모델입니다. 지금 쓰고 있는 게. 이건 팬이 없네요. 이 정도도 깨끗한데 이것도 켜지기만 한다면. 네. 근데 아, 여기 있구나, 내 거. 네. 아이고. 네, 요거예요. 제 거. <laughs> 제 거는 뒤에가 다 깨졌어요. 같은 모델. 요거로 갈아탈 수 있으면은 갈아타야죠. 아유, 더러워라. 이것도 사자마자 이 보호 커버도 없이 와 하고 있다가 한 무릎 높이에서 살짝 떨어져 있는데 이렇게 다 깨져 버렸어요. <laughs> 에휴. 요 케이스도 주워 왔어요. 새거 버려져 있길래 어떻게 딱 이 모델이 있더라고요. <laughs> 버려져 있던 거요. 제 거는 이제 배터리도 잘 안 차더라고요. 빨리빨리. 얘도 좀 놔줄 때가 된 것 같아요. 이제 배터리를 교체해서 쓰면 되긴 하지만, 지금 요 좋은 것들이 나왔기 때문에 요걸로 고쳐서 한번 갈아타 볼게요. 지금 오전인 7시 40분인데 조금 있다가 한 9시쯤 출발을 해볼까 합니다. 여기서 자양동까지 한 1시간? 1시간이면은 가겠죠? 오토바이 타고. 광진구니까, 거기가 테크노마트? 그쪽 아닐까 생각은 해요. 저도 유튜브를 보고 거기를 알게 됐는데, 더 가까운 데가 있으려나? 한번 검색을 더 해봐야겠어요. 대충 사설로 하면은 한 10만원대? 네, 10만원대로 알고 있어요. 근데 삼성 서비스 센터를 가면 30만원대. 아이고, 여기도 좀 찍혀있네, 이것도.
아무튼 네. 갔다 와서 또 그 핸드폰이 어떻게 됐는지 그런 영상도 한번 찍어 볼게요. 지금 여러 가지가 더 있어요. 아이폰들도 있고 아이팟도 있고, 이런 거는 아이폰 S. 이거는 어휴, 다 날라갔네요. 아주 알뜰하게 스티커 붙여서 잘 쓰셨네요, 이것도. 그리고 요거는 어휴, 요것도 완전히 다 박살이 났네요. 여기가 참 살짝 휘었어요. 그쵸? 살짝 휘었습니다. 라운드 졌네요, 뒤쪽으로. 이거는 회생 불가능하겠죠? 이것도 얘는 비쌌던 것 같은데, 아이폰. 요즘 것 같아요, 얘는. 그리고 요런 거는 얘는 아이팟이에요. 아이팟 8기가. 깨끗하죠? 근데 충전 그게 없어서 확인을 못하고 있어요. 여기도 닦아봤는데 안 닦여요, 계속. 와, 그리고 요런 것도 있죠. 충전기가 없어서 아직 확인을 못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잘 닦이지도 않네요. 얘는 아이팟 120기가네요. 120기가, 얘는 8기가. 그리고 아이폰, 이건 아이폰이네요. 거의 옛날 모델 같은데, 애플 사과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애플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애플빠라 그러죠. 저는 삼성빠입니다. 네. 처음부터 애플을 썼다면은 모르겠는데 저는 삼성 거에 익숙해져 있어서, 네, 이런 것도 아마 수리가 가능한데 이거는 굳이 앞판도 기스가 많아요. 깨지진 않았는데 근데 뒷판은 깨져 있고, 그리고 요것도 아이폰인데, 와우. 데미지가 좀 크네요. 좀 많이 갈렸네요. 얘는 갈리고 깨지고 막, 갔다가, 어우, 실같이 얇은 게, 유리 조각이. 자, 그리고 요거 아까 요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똑같나? 요거네요. 요것도 얘는 깨끗해요. 깨끗합니다. 얘는 아주. 이 단자가 없어요. 충전기 확인을 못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아마 팔릴 거예요. 얘는 깨끗하고, 전원만 들어온다면 팔릴 것 같습니다. 얘는 사이즈가 딱 좋긴 하네요. 한 손에 딱 들어와서. 얘는 애플이 이쁘긴 하네요. 깔끔하고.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요거 핸드폰 오늘 수리하고 나서 영상 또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